녀석이 계속 카트를 따라다닙니다. 신기하네요. 네, 따라옵니다. 제가 저희를 따라옵니다. 신기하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스포츠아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골프장의 신기한 풍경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이시죠? 뭐 같아요? 예, 음료수 박스입니다. 근데 뭐가 다를까요? 이 보기는 이래도 로봇이랍니다. 그래서 저희 카트를 지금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. 제가 요 뒤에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작동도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작동해요? 지금 뭐 먹을래요? 얘가 로봇입니다. 따라온답니다. 센스도 있고요. 자, 그래서 정지 버튼을 누르고요. 그냥 잠금이 풀리면 뚜껑 열리고, 그다음 딸깍한 소리가 날 때까지 뚜껑을 닫아주세요. 왜 안 나와? 아, 얘가 저를 거부하네요. 아, 쥐가 열려야죠. 왜 작동 못합니다. 이 로봇이 살짝 저희를 거부하네요. 하여튼 재밌는 풍경입니다. 네, 열렸습니다. 그러면 근데 일단은 자동으로 안 열려서 좀 실망입니다. 지금 뭐 먹을래?